네, 오늘도 무사히 일이 끝났네요. 이제, 아, 오늘도 이제, 오늘은 이제 목동 쪽에서 일이 끝났어요. 이제 목동 끝나고 이제 강변북로 타고 이제 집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이제. <laughs> 어, 오늘은 이제 그 택시를 하면서 이제 그 가출한 아이를 한번 태운 적이 있었어요. 음, 그 얘기를 좀 할게요. 어, 옛날에 한 번 지금부터 한 십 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. 음, 아, 이제 그 영등포에 그 고가가 있었어요. 어, 이제 고가를 막 내려오는데 그 경찰이 <laughs> 차를 잡아요. 그래서 왜 그러나 하고, 나 무슨 위반했나? <laughs> 그래서 이제 왜 그러시냐고 이제 그랬더니, 사실은 저 그 가출한 애가 있는데 그 좀 그 태워다 주라는 거예요. 충청도 아이인데 그 대천 사는 아이더라고요. 근데 얘가 중학생인데 한 번이 아니고 두 번, 얘가 그전에도 이런 전과 있는 애더라고요. 그전에도 이제 한번 가출을 또 했다가 또 집에 가서 이제 이번에도 또 역시 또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가방을 메고 대낮에 돌아다니니까 경찰들이 이제 걔가 가출하는 건 줄 알고 이제 그 경찰서로 이제 끌고 들어갔었나 봐요. 그 파출소로. 어. 그래가지고 이제 얘를 이제 그 경찰이 부탁을 해요. 얘가 지금 그, 그 대천 아이, 사는 아이인데 그 대천 해수욕장 가기 전에 그 파출소가 있다는 거예요. 그 엄마가 거기서 기다리니까, 아, 거기 좀 데려다 주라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걔를 태우고 가는데 이제, 이제 걔 보고 물어봤죠. 너 밥을 좀 먹었니? 뭐 좀 그랬더니 하루 종일 굶었다는 거예요. 어? 어, 그 경찰서 파출소에서는 좀 뭐 사, 저기 저, 하다 보면 짜장면이라도 좀 안 사줬어 그랬더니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었대요. 어, 그러니 어떻게 해서 제가 이제 가다가 차를 세웠죠. 세워가지고 이제 거기 슈퍼에, 슈퍼에서 이제 빵하고, 빵 두 개하고 이제 물 하나하고 이렇게 이제 샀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걔를 먹으라고 줬죠. 그랬더니 뭐예요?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그냥 허겁지겁 먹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주 철딱산이죠. 저기 이제 그 중학생, 중학, 너 몇 학년이도 중학교 이 학년이래요. 어, 그러니 뭐 얘가 이제 뭐, 가장 환경이 안 좋은 건지 어쩐지 하여튼간 그 가출을 이제 두 번째 한 거라 그러더라고요. 경찰, 경찰이 이제 거기서 통, 그, 그 전에도 걔를 잡았었나 봐요. 근데 또 그런 거예요, 얘가요. 영등포역에서 또 내려가지고. 그래서 경찰서에 또 잡힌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거, 거기 이제 대천 이제, 이제 가니까는 거, 거기 해수욕장 가기 전에 이제 파출소가 하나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를 이제 차를 세워놓고 저 얘를 데리고 들어갔죠. 들어갔더니 걔는 엄마가 와 있어요. 보니까는 이제 그 어머니도 이렇게 뭐 보니까 그 얼굴이 보니까는 고생을 많이 하신 얼굴이에요. 그러니까 나이에 비해 중학생 정도면 뭐 엄마가 그렇게 나이가 많은 나이가 아닐 텐데 그 얼굴이 좀 많이 좀 어, 고생한 <laughs> 얼굴이시더라고요. 좀 그래서 집 환경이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이제 그 자꾸 가출을 했나 봐요. <laughs> 아이고 참 가면서 내가 너 왜 가출했니 그랬더니 아 공부 공부하기 싫다는 거예요. 어, 학생님이 그 공부하기 싫으면 어떻게 해? 공부를 해야지. 그래도 고등학교 나와야 될 거 아니야, 최소한도. 어? 근데 얘가 이제 그 가만히 보면 이제 가정 환경이 안 좋은 것 같아요. 좀 가난하든지 뭐 어, 아버지가 돌아가셨든지 뭐 이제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엄마가 이제 혼자 키우는지 아무튼 환경이 안 좋으니까 이제 엄마도 보니까 아주 굉장히 고상한 얼- 얼굴에 이렇게 막 어, 찌든 얼굴이시더라고요. 이제. 네. 그러니까 얘가 지금 자꾸 가출을 하고 그랬나 봐요. 어? 되게 보면 그런 애들이 가출 잘하잖아요. 어. 아유 참 그래요. 저 옛날에 그 어, 참 오래전 한 십 년 전이었으니까 굉장히 오래전이었었는데 그 친구 지금 어떻게 어, 자라나는지 모르겠어요. 지금 뭐 그러면 지금 또 나이가 꽤 됐겠죠. 어? 어, 좀 걔가 좀 그 탓선하지 말고 어, 좀 제대로 자랐었으면 좋을 텐데 말입니다. 어? 요새는 하도 애들이 그렇게 나쁜 데 빠진 애들이 많잖아요. 막 어? 그렇게 이제 뭐 가출해가지고 어? 그 이상한 데로 빠지고 뭐 폭력이나 이런 데로 빠지고 그러잖아요, 애들이. <laughs> 차를 하다 보면은 이제 우리 택시를 하다 보면 그런 가출한 애들을 가끔씩 태워요. 어? 저번에는 아마 그 가출한 놈들인가 봐요. 그러니까 이놈들이 또 거기다 또 그 마약까지 먹었나 봐요. 이게 보니까 눈이 이렇게 초점이 맛이 갔더라고요. 이태원에서 내리는데 보니까. 그 진짜 나이 보니까 걔들도 몇 살 안 돼 보여요. 십 대 애들 같아요. 근데 이 녀석들 보니까는 그 마약한 애들 같더라고. 얼굴이 눈이 초점이 가도 대낮인데 비틀비틀하더라고요. 그래서 눈 초점이 가가지고. 어. 그 요새 참 그 가출하고 그런 애들은 참 그것도 거- 문제, 사회적 문제 있는 것 같아요. 문제가. 어? 아, 그 옛날에 그렇게 좀, 아, 대천에 아, 중학생 가출한 친구를 태웠던 그 기억이 아, 지금 나서 아, 잠깐 영상에 올려봤습니다. 네. 네, 오늘도 좋은 밤 되시고 내일 하루는 아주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. 네.